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이날 박서진은 두 형을 49일 간격으로 떠나보낸 후 13년 만에 가족 나들이에 나선다. 앞서 새해 소원으로 가족 소풍을 언급했던 박서진은 소원 성취하는 날을 기념하고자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챙기고 어머니, 동생과 함께 김밥을 싸며 만반의 준비를 한다. 박서진 아버지 또한 머리 염색까지 하는 등 오랜만에 나들이에 들뜬 모습을 감추지 못한다. 이후 박서진 가족은 서진이 준비한 블루투스 마이크로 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구례로 향한다. 이때 새로운 MC 은지원과 백지영은 박서진 어머니만의 특별한 고음 스킬을 접한 후 폭소했다는 후문. 특히 발라드의 여왕 백지영은 저 스킬 뺏어 오고 싶다라며 탐내 박서진 어머니의 고음 스킬 정체에 대한 궁금증이 쏠린다. 한편 구례로 향하던 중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박서진 아버지가 사라져온 가족이 아버지를 찾아 헤매는 사건이 발생한다. 급기야 가족 나들이가 중단될 위기에 처하는데 KBS ETV 살림남은 스타 살림남들의 리얼 살림기를 담은 프로그램으로 매주 토요일 오후 9시 15분 방송된다. 한편 박서진, 트로트의 샛별이자 대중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톱스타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이름은 최근 톱스타 뉴스와 팬들의 추천 순위에서 두드러지게 등장하며 그의 인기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 최근 일주일간 톱스타 뉴스에서 박서진에 관한 기사의 조회수와 추천수를 살펴보면 박서진이 대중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특히 그의 뉴스들은 기사당 평균 조회수와 추천수가 높아 팬들의 활발한 참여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뉴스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애프레터, 박서진, 독보적인 스타성을 바탕으로 언더독 신화, 일어나가다 와 3월 슈퍼스타 브랜드 파워 1위 박서진 -5월 생일 스타 서포트 1위 홍이삭 슈퍼스타 투표 결과인데 이 두 기사는 박서진의 독보적인 매력과 팬들의 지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 박서진의 인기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과를 넘어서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는 브랜드 자체로서의 가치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기사열 독순위와 추천 순위에서 반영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음악에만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의 성과는 그가 팬들의 사랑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박서진은 이러한 사랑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약을 이룰지 기대되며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그가 어떤 음악적 또는 예술적 발전을 이루고 어떤 프로젝트에 도전할지 그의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모든 움직임을 주목하고 있다. 박서진은 이러한 성과를 통해 그의 팬들에게 끝없는 감사를 표합니다. 그의 무한한 노력과 열정은 팬들의 사랑을 통해 보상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인 여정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종합하면 박서진은 단순히 음악가나 가수가 아니라 대중문화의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노래와 활동은 그 자체로만으로도 관심과 사랑을 받는 만큼 앞으로 그의 행보는 더욱 기대되며 주목받을 것으로 보인다.